엄마하고 아빠하고 심리적으로 유대관계가 만들어지는 시기인데 아기가 원하는 걸 해줄 때에 이런 심리적 유대관계가 생겨요. 근데 아기가 울어도 이십 분만 기다려 어, 이렇게 하면 우리 도현이가 원할 때 바로바로 즉각적인 대우를 안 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엄마 아빠한테 빚을 낸 거야. 최선을 다하고 아기를 키우고 있지만 어, 도현이가 태어난 지는 지금 삼십칠 일인데 조리원 끝나고 집에 와서 지금 한 삼 주 정도가 되었고요.
네.
어, 정말로 내 생에 가장 힘든 시간을 <laughs> 살고 있는 도현이 엄마 아빠를 만나서 얘기하면서 어, 어떤 부분들이 힘든지에 대해서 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도현이 삼 주 동안 키우면서 어떤 부분이 좀 힘들었을까요?
우는 거요.
음.
우는 거요.
네.
<laughs> 어.
자는 중에도 깨가지고 울고 붙여다 보니까 저희도 잠 부족하고 또 체력이 딸려지고 점점.
예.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또 <laughs> 야, 안도현. 어. 딱 들어와서 보니까 엄마 아빠가 집안을 꽉 채우고 있어요. 엄마 아빠가 이렇게 두 분 다 기골이 장대한 집안의 <laughs> 도현이입니다.
음,
<laughs> 뼈대 있는 집안의 자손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우리 도현이는 유전상 어, 먹는 거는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너무 잘 먹어서 걱정이죠.
네,
너무 잘 크고. 자, 그런데 이렇게 잘 먹는 거는 걱정이 없는데 또 먹는 것만큼 도현이가 재우기 어렵고 또 많이 울고 이래서 힘드네요.
네.
네.
자, 우리 도현이가 어떨 때 제일 많이 울어요?
어, 밥 먹고 이제 자기 직전. 그리고 밤에도 밤잠 자기 직전 한 한두 시간 정도? 엄청.
예, 밤잠 자기 한두 시간 전에. 그리고 낮에는 어때요?
네, 한 일곱 시부터. 낮에는 오전에는 괜찮은데 오후 되면 이제 계속 엄청 보채고 울고
자, 그래서 어떻게 달래고 계세요?
그냥 무조건 안아가지고 그냥 계속 흔들고 그리고 또 그냥 수도꼭지 틀어가지고 물소리
어, 아,
아, 물소리, 네,
들려주고
<laughs>
물소리 들렸죠.
<laughs> 나 유튜브에 그 막 에이에스엠알 같은 거 빗소리 이런 거 들려주고.
네. 백색 소음 들려주고.
네.
네.
어, 백색소음 들어주고
음,
네.
또,
처음에는 그냥 우는 게 밥 먹고 싶다는 뜻인 줄 알고 계속 먹였어요.
네.
근데 계속 먹더라고요.
음, 자, 그게 언제까지였어요? 그렇게 계속 먹인 거가?
처음 집에 와서 한 일주일 정도?
음,
그랬는데 울으, 우는 게 더 심해지고 잠도 못 자고 해서 유튜브 좀
음.
음,
찾아보니까 배앓이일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그때 줄여, 줄였어요.
음, 음, 줄였어요, 양을?
네.
예, 그래서 줄인 양이 얼마였다가 얼마까지 줄였어요?
어, 총량으로 하면은 하루에 천 넘게 먹었어요. 거의 천백 정도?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구백이십 정도로 먹여요.
아, 구백이십.
하, 네.
이렇게 지금 한 백에서 백이십까지를 여덟 번 수유하고 있네요.
네. 네.
그죠? 네. 자, 지금 한 삼십칠 일 되었기 때문에 수유 횟수는 적당하고요.
네.
삼십칠 일 동안 이렇게 키우는 동안요, 집집마다 아기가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음,
어떤 아기들은 이- 이런 여러 가지 구강구조 문제가 있어서 먹는 것 자체가 불편하면 백이십 먹을 때가 되었지만 육십, 팔십밖에 못 먹어가지고 수유량 증량이 안 되고
음,
아,
체중이 안 느는 애들도 어, 많고요. 또 이렇게 도연이처럼 이제 잘 먹는데 잘 먹은 것만큼 소화시켜야 되니까 배앓이 하는 애기들도 많고요.
음,
그래서 거의 대부분 이렇게 지금 이 시기에는 포만감 넘치는 수유 때문에 우는 애기와
음,
음,
포만감 부족한 수유 때문에 우는 애기 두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어, 그래서 우리 도연이는 포만감 넘치는 수유.
넘치는 네.
넘쳐.
음, 도연이가 태어날 때 체중이 얼마였어요?
태어날 때는 삼 점 일팔 킬로그램요.
음, 삼 점 일팔 킬로그램.
네.
자, 삼십칠 일 되었는데 혹시 오늘 체중 쟀어요?
아니요, 오늘은 안 쟀고, 지난주 주말에 영유아 검진했을 때, 네,
어, 며칠 전에? 일주일 전에, 예, 삼십 일 되었을 때?
사 점 팔,
사 점 팔 킬로그램.
예, 사 점 팔.
네.
그러면, 어, 다른 아기들은 똑같이 태어나서 한 달, 삼십 일 동안 체중이 얼마 늘어야 될까요?
일 킬로그램?
어, 일 킬로그램.
<laughs> 아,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요?
어, 맞아요. 예,
아, 맞아.
아,
일 킬로그램.
어, 음,
한 달에 일 킬로그램.
아,
어, 그런데 우리 도연이는 한 달에 천삼백 그램.
네.
어, 보통 우리가 한 달에 한 천삼백 그램, 천사백 그램 크는 것부터 과성장으로 기준을 잡아요.
아,
음,
어, 잘 크고 있어요.
네.
아,
어, 뼈대 있는 집안의 애기라서 그래요.
<laughs>
어, 어쨌거나 얘는 많이 먹을 애기예요. 그래서 수유량 증량하는 게 일반적인 아기하고 다르게
음,
음,
빠르게, 다른 애기 육십 먹을 때 얘는 팔십 먹어야 되고, 또 팔십 먹을 때 우리 애기는 또 다시 뛰어넘어서 백, 백이십으로 가야
음, 음,
음,
되고, 그렇게 수유량 증량되는 거가 속도가 다른 아기보다 훨씬 빨랐어요.
음,
근데 빠른 게 정상이에요.
아,
아,
음, 그래서 우리 도연이는 다른 애기들보다 몸무게 일주일에 이백오십 그램 늘 때에 우리 도연이는 삼백 그램, 삼백오십 그램 늘어도 되는 아기예요.
음,
어, 그런데 이렇게 많이 먹고 수유량 증량이 빠르면 보통 평균적으로는 한 육 주에서 팔 주까지예요. 응?
음,
수유량을 이렇게 증량해 나가는 거가.
네,
아까 천백까지도 먹였는데요.
어,
그런데 그 천백까지 올리는 기간이 두 달이라야 돼요.
음,
아,
어, 그런데 한 달 때에 그만큼 많이 올렸으니까. 그래서 우리 도연이가 잘 먹을 아기였지만, 그리고 또 잘 먹어서 체중도 잘 늘 애기였지만, 그래도 한 달까지 체중을 늘리는 거에 기준이 있고요.
네. 음,
또 수유량을 증량시키는 것도 기준량이 있어요.
음,
다른 아기들은 한 달 되었을 때 거의 평균 한 육백에서 많이 먹어야 칠백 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서 플러스 백 정도, 팔백이나 한 팔백오십 정도까지 올라와도 완전 잘 올라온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 어, 그죠, 그죠.
더. <laughs> 네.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네.
아,
예, 그러니까 우리 도현이가 울 수밖에 없는, 어, 이유가 있었죠.
음,
그래서 그만큼 많이 먹으면 우리 도현이는 아직 몸의 크기가 작아서 뭐 이제 밥이 들어가는 위, 또 소화시키는 장,
음, 음,
음,
소화력. 이제 소화 다 시키면은 이제는 신장에서 오줌을 거르고 방광에서 오줌 모아서 싸고, 근데 배꼴에는 빨리 늘어나는데 어, 방광 크기는 그렇게 빨리 늘지는 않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삼십 모아지면 싸야 되고
음,
음,
삼십 분 만에 또 삼십 모아지면 또 싸야 되고,
음,
네.
그러니까 소변 보는 횟수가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자주 마려운 거예요. 응?
음,
음,
그리고 또 자주 싸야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이 부작용이라고 보면 돼요.
네.
잘 먹고 잘 컸는데 주작용.
음,
어, 그런데 많이 먹고 많이 소화시켰으니까 많이 싸야 되는 부작용.
음,
그래서 이제 애기들이 그냥 잠을 안 자는 이유가 많이 마려워서 못 자는 이유도 있어요.
어,
음,
잠자면서 기저귀 차 있으니까 싸면 될 텐데, 아니 왜, 어, 우냐고요. 어?
네.
음,
근데, 어, 깨어나서 싸야 돼요.
음,
아,
어, 그러니까 너무 자주 마려운 것 때문에 또 그리고 가스 차기도 하고 그래서 우는 건데, 지금 현재 이렇게 구백이십까지 끌어올렸으면 또, 어, 요만큼에서 더 낮춰야 되나요?
아, 음,
그건 아니에요.
아,
음,
어, 그러니까 우리 도현이의 최고 수유 양까지는 다 올라왔어요.
음,
음,
그러니까 떨어뜨릴 건 아니고, 떨어뜨리면 또 도현이가 또 적응을 해야 되는데, 어, 도현이가 또 울어요.
네, 어,
네.
안 울리는 게 중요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구백이십을 그냥 유지하시면 되는데,
음,
음,
언제까지 유지하면 될까요?
두 달까지?
어, 이유식 할 때까지.
어, 꽤 오래 되네요.
아, 오래.
음, 이유식 할 때까지는 이만큼 양에서 더 중량시키지 않고, 어, 이만큼 양을 그때까지 그냥 유지시키면 돼요.
아,
음,
수유 일지를 써보면은 어떤 날은 팔백오십, 어떤 때는 구백칠십, 다 정상이야.
아,
음,
어, 그러니까 딱 구백이십이 아니라 그냥 팔백오십 넘은 선에서 구백오십, 뭐 많게는 천까지 가도 상관은 없어요.
음,
음,
어, 도현이가 현재는 백이십씩을 여덟 번 정도 먹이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일 회양 백이십 먹는 거가 조금 많이 먹는 편이에요.
음,
음,
세 시간마다 백이십을 먹이고 있는 건데, 어, 소화될 쯤 또 백이십 먹고, 소화 다 될 쯤 백이십 먹고, 소화 다 될 쯤 하루 여덟 번이 그냥 꽉 차게 들어오고 있는 거 보시면 돼요.
음, 음,
아,
어느 수유 타임에는 조금 빈틈이 있어야 되는데 빈틈이 하나도 없어요.
음,
음,
그냥 수유 시간마다 만땅 채우고 소화시키고 만땅 채우고 소화시키고 계속 그렇게 여덟 번이 풀로 돌아가고 있어요.
네. 음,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수유 텀을 그냥 당분간 한 이, 삼 주 동안은 그냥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수유 횟수가 지금 당장은 그냥 여덟 번 유지하는 게 좋고요. 어, 그러다가 한, 한 이, 삼 주 뒤에 아기가 백이십에서 백사십으로 먹게 된다. 그러면 그때 가서 수유 횟수를 한번 빼도 돼요.
음,
음,
칠 회에서 육 회. 그래서 우리 도현이는 어, 하루 수유 총량은 변하지 않지만 점점점 커갈수록 백고래가 늘어요.
음,
더 백사십도 먹고 백육십도 먹고 다른 애기들 백이십 먹을 때 얘는 벌써 백팔십까지 갈 애기예요.
음, 음,
음,
그렇게 백팔십까지 가면 이제, 어, 한 다섯 번?
음,
음, 그리고 백육십까지 가도 한 다섯 번에서 여섯 번, 그러니까 백사십 할 때는 한 여섯 번 정도?
음,
네,
음,
어, 그렇게 먹이시면 수유 간격이랑 하루 총량은 거의 똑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백사십을 먹이면 백이십 먹일 때보다 소화시킬 수 있는 시간을 좀 더 주기 때문에 그래서 수유 간격이 조금 더 늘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어, 어,
근데 지금은 수유 간격을 줄이지 마시고, 왜냐면 도연이가, 어, 제법 잘 먹는 아기이기 때문에 잘 먹는 아기를 엄격하게 수유 간격을 딱딱 재가지고, 어?
네,
세 시간마다 따박따박 먹이거나 이러면은 오히려 잘 먹는 아기들한테서는 식탐이 생겨요.
아, 음,
부작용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아까 백이십 먹었잖아요.
네,
그러면 세 시간 뒤에 또, 어, 백이십인데 꼭 두 시간 뒤에 깨가지고 꼭 울어요. 많이 먹으려고 또 안 주면 안 먹어.
네,
아까 하나도 안 먹은 것처럼.
음,
어? 그리고 또 지금 안 먹으면 절대 잠 안 잘 것처럼 울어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먹일까요? 말까요? 어떻게 해왔어요?
음,
따박따박 세 시간마다?
네. 아니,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어, 그래서 더 부작용이 생긴
음,
아, 아, 아.
거예요. <laughs> 아기 때 그렇게 엄격한 수유 간격을 만들어 버리면,
음,
음,
어, 오히려 식탐이 더 생겨서
음,
어,
아까처럼 딱 처음 수유 시작했을 때 막 숨 넘어가듯이 빨아먹었죠.
네네,
네,
예, 왜 그랬을까요? 누가 뺏어 먹을 것도 아닌데.
아,
음,
어? 누가 뺏어 먹을 것처럼 먹었잖아요.
네,
근데 그게, 어, 아기가 식탐이 생긴 거예요.
네,
어,
음,
어,
그러니까 도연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렇게 엄격한 수유 간격을 만들지 마시고 조금 융통성 있게 하루에 평균 여덟 번, 뭐 열 번이면 어때?
음,
어, 상관없어요. 그래서, 어, 어떤 때는 두 시간만 지났는데 팔십 먹이면 되지.
음,
아직 소화 덜 된 음식이 조금 남아 있으니까
음,
음,
두 시간 동안에 한 팔십은 소화가 되었고 한 사십은 소화가 덜 되어서 남아 있으니까 그러면은, 어, 한 팔십 정도 먹이고, 어, 도연이는요, 그 타이밍에는 꼭 먹어야 잠들어요.
음,
음,
음.
안 먹으면 어떻게 돼요, 다, 도연이가?
자지러지게 울어요.
네,
어, 그렇죠.
네.
자지러지게 울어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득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
<laughs> 어, 그러니까 요즘 아기를 키우는 엄마 아빠들이 이렇게 어떤 루틴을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딱 세 시간마다의 수유 간격을 만든다든지.
음,
근데 그렇게 세 시간마다의 수유 텀을 만드는 시점이 언제예요? 우리 애기 한 달 때? 두 달 때? 삼 개월 때?
이제 그런 거를 모르고 그냥 세 시간마다 루틴을 만드는 거예요.
음.
어찌 보면 이게 다 획일적인 방법으로 육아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엄마들은 편하지. 세
그 편하게 하려고.
네.
시간마다 먹이면 되니까.
네.
근데 애기 입장에선 어때요?
음,
모든 아기가 따박따박 그렇게 세 시간마다 엄격한 수유 간격이 될까요?
음,
음, 바람직하지 않겠죠.
네.
네네.
그러니까 우리 도현이한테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음,
그래서 어, 제가 얼마 전에 다른 책에, 어떤 책에 보니까 아기들이 태어나서 이렇게 엄마들이 수유 간격 몇 분 간격이고 얼마 먹였고 이런 거 하나도 기억에 안 남는데요. 아기
아,
음, 음.
입장에서는. 뭐가 기억에 남아요?
배고플 때 안 주는 거?
그렇죠.
아,
<laughs> 서러움만 남아.
어, 엄마하고 아빠하고 이렇게 심리적으로 유대관계가 만들어지는 시기인데 아기가 원하는 걸 해줄 때에 이런 심리적 유대관계가 생겨요.
아, 그렇지. 그렇구나. 음, 음,
아,
음, 근데 아기가 울어도 이십 분만 기다려.
네.
어, 이렇게 하면 우리 도현이가 원할 때 바로바로 즉각적인 대우를 안 했잖아요.
네네. 네네.
음,
그런 것들이 엄마 아빠한테 빚을 낸 거야.
음,
최선을 다하고 아기를 키우고 있지만 도현이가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느낌이 다르다 이거예요.
아, 음,
음,
어,
어, 그래서 도현이한테 맞춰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음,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두, 사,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먹이면 큰일 나? 어, 두 시간 십 분 만에 먹이면 큰일 나요?
음,
그래서 어떤 데는 팔십 먹이고 어떤 데는, 어? 백이십 먹이고 그래서 큰일 나요? 어, 어, 그러니까 우리 도현이한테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어,
네.
그리고 또 애기들이 이렇게 이 시기쯤에 많이 울게 되면은요, 이렇게 자다가도 깜짝이야 자꾸 놀래는 증상을 보여요.
음, 어,
음,
어, 그래서 자꾸 흥분돼요. 심장이 너무 많이 뛰니까.
음,
어, 그래서 자꾸 심장이 편안하게 가자, 가라앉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음,
음,
아까처럼, 어, 많이 안아주고, 어떤 때는 내려놓으면 자꾸 깨버리고 내려놓으면 조금 깨버리고 이러면은 그럴 때는 그냥 온전히 안아서만 재우세요.
네.
음,
어, 그리고 또 온전히 안아서만 재우는 건 아니에요.
음,
낮잠을 온전히 안아서 한 1시간 반, 두 시간 재웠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또 안아서 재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깨어있게 하세요.
어,
음,
앉아도 더 깨어있게 하세요.
어,
어,
더 깨어있게 하면은 오히려 더, 어, 깨어있게 한 거가, 어, 또 도현이한테 약이 되는 거예요.
어,
어차피 그래도 먹을 건 또 잘 먹을 거예요.
음,
어, 지금 삼십칠 일 되었는데 그 사이에도 한 삼백오십, 사백 그램 늘었을 거예요.
음,
네.
일주일 사이에.
네.
어, 그러니까 지금 벌써 사 점 팔이 아니라, 어, 예, 오 점 이 정도는 됐을 거예요.
오 킬로그램 넘었.
근데 이제 이렇게 빨리 크는 아기들이 몸무게가 키 무게예요.
어,
뼈 무게.
어,
아,
어, 그러니까 골격이 그만큼 빨리 크고 있으니까 이제 이제부터 체중 증가를 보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 하루 수유 총량이 구백이십 유지가 되면, 어, 여전히 삼백, 삼백오십 정도 커요.
음,
음,
구백이십만 먹여도. 어, 그러니까 먹는 건 걱정이 없겠죠.
음, 네.
네.
자, 그래서 일단 무조건 잘 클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음,
<laughs> 어, 그리고 수유량은, 어, 또 한 팔백오십에서 구백오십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 돼요.
따뜻
음,
뭐 많이 드-, 먹을 때는 어떤 때는 뭐 수유 한 번 더 먹어서 천까지 가도 돼요. 괜찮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래도 천까지 가는 날은 거의 없을 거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유지만 하면 되고, 수유량도, 어, 한 번 먹는 수유량도 아직까지는 그냥 유지만 해주시면 돼요.
음,
음.
네.
이렇게 안고 있으면 다리를 자꾸 이렇게 차거든요.
예, 몸 세워버리면 돼요.
그게 왜 차는지 모르겠어요. 세운다.
예, 몸 세워버리면 돼요.
어,
아, 어?
응.
세워서 이렇게 안고 있는데도,
예. 어, 바둥바둥바둥 거리면은 바둥바둥바둥 거리는 걸 맞춰가지고 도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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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네.
아,
진정시키세요.
음,
그냥 일단 진정시키면 돼요.
어, 왜 그러는 걸까요?
진정시킨, 아,
몰라요. 어, 몰라도 돼요.
네.
아,
<laughs> 이유가 있어야 달래나요?
아,
음,
이유가 없어도 달래면 되잖아요.
네.
어, 자꾸 엄마들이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얘가 왜 그럴까요? 몰라도 돼요.
일단 달래다.
어, 몰라도
음,
네.
되고 몰라도 달래면 돼요.
아,
음,
어, 그래서 애기들은 뭔가 그런 부분들이 다 아기의 언어예요.
음,
음,
어, 행동 하나, 표정, 아까 울음소리, 뭐 삼키는, 어, 다 얼굴 표정이 다 있었잖아요.
음,
네네,
이런 얼굴 표정이라든지 막 발 바둥거리고 이런 거가 다 언어인데 그때그때마다 얘네들의 행동에 이런 것들을 다 읽어낼 수가 없는 거죠. 초보 엄마
음,
네.
아빠인데.
네네,
근데 중요한 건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음,
음, 아,
어, 불편하다는 거예요.
불편하니까,
아,
어, 그러니까 정확한 원인은 몰라도 돼요.
음,
음,
근데 너가 기분 나쁘구나, 도연아. 알았어, 알았어.
음,
엄마가 달래줄게. 이러면
음,
음, 음,
돼요. 다 언어인데, 아, 어떤 때 배고파서, 어떤 때 마려워서, 어떤 때 졸려서, 다양하죠. 그런데 어쨌거나 요구할 때도 있고, 불편할 때도 있고, 그런데 아기들이 저렇게 기분 나빴을 때는 달래주면서, 아, 아까 깬 지가 지금 벌써 한 시간 반, 두 시간 되어 가네?
음,
네.
그러면 아까 한 시간 전에는 먹었고, 그러면 먹고 싶을 시간은 아니에요.
음,
재워야 돼요.
음,
그래서 먹는 거든지, 어, 수면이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그 시간에 그때마다 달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앞 시간에 우리 도연이가 먹은 거 얼마 먹었더라? 어, 그리고 아까 언제 잤더라? 그거를 기억하면서 해나가시면, 그래서 엄마들이 이제 수유 일지에, 어, 몇 시에 몇 미리 먹었고, 모유수유 어떻게 했고, 막 이렇게 다 적어 놓잖아요.
네,
음,
근데 그거는 하루 이십사 시간이 보이지가 않아요.
음,
음,
어, 보이지가 않아서 이렇게 하루 이십사 시간을 가시화시켜서, 어, 아까, 어, 몇 시에 먹었지?
음,
아까 여덟 시에 먹었고 두 시에 먹었고, 그러면 두 시에 먹었는데, 아, 지금 보니까 세 시예요. 그 먹이 시간은 아니에요. 아까 백이십 먹었으니까.
음,
네.
그죠? 어, 저 울음소리가 어, 배고픈 것처럼 들려요?
자고 싶은.
자고 싶, 음, 음,
그죠, 그죠. 어, 그러니까 잘 못 알아들어요.
음,
음,
모든 엄마가 다 못 알아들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그 앞전 시간에 뭘 했는지에 따라서 다 그 상황마다 다 울음소리가 달라요.
음,
음,
이제 언어니까 아기가 아, 지금은 졸려요. 지금은 배고파요. 이렇게 다 얘기를 다르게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아, 이럴 때는 배고픈 거야 라고 빨리 알아차리셔야 돼요.
네.
이렇게 저도 이렇게 설명을 할 때 아, 배고파서 우는 거예요. 빨리 먹이세요. 이렇게 단답형으로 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지.
음,
음, 네.
항상 상황마다 다른 거죠. 그러니까 상황을 파악을 해서 애기 달래시면 돼요.
네.
네.
자, 무조건 달랜다. 무조건 몸 세운다.
무조건.
그리고 많이 울리지 않는다.
음,
그러니까 저렇게 울면은 그냥, 어, 몸 세워서 바로 토닥토닥토닥 거리면서, 어, 막 이, 이 할 때까지는 계속 두들기세요.
음, 네. 음,
아,
어, 계속 발차기 할 때도 계속 두들기세요.
네.
그러다가 조금 안정이 되면 그때 옆으로 안아주는데, 옆으로 안아도 아까 안아도 자기가 조금 몸이 릴렉스 되지 않을 때 쓸 때는 항상 상체를 세워줘야 돼요.
음,
음,
그러면 어떤 거냐면은요, 도현이가 뭐 때문에 화가 나도 항상 우리 엄마가 달래주더라.
음,
그러면 어때요?
음, 신뢰가 쌓여.
내 마음을 알아주네.
네.
아,
그래서 도현이가 신뢰를 보내요.
음,
음,
도현이가 편안해야, 불편함이 없어져야 신뢰를 보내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게 시간이 이렇게, 어, 길지가 않고 보통 길어야 백 일인데 평균 두 달 되면 아기들이 눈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눈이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 아기들 표정이 되게 많이 달라져요.
음,
많이 울지
음,
음, 음,
않아요. 어, 그래서 두 달 때까지만 조금 고생한다 생각하시고
네.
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 번 우리 아기의 수유양.
네.
걱정 안 해도 돼요.
음,
네.
<laughs> 우리 도현이는 무조건 잘 먹고. <laughs> 네.
음,
또 이 번 우리 아기의 체중 증가. 백 일까지 우리 도현이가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늘 거예요. 걱정 안 해도 돼요.
음,
음,
더 많이 늘까 봐 걱정인 거예요, 우리
음,
음, 네.
도현이는. 근데 이렇게 기준을 삼아서 한 일주일에 이백오십 그램 몸무게 느는 게 기준인데, 기준보다 항상 상향할 아기.
음,
네.
그게 우리 도현이의 정상.
네.
음,
자, 또 우리 아기의 수면. 수면은 저렇게 울음 끝에는 자꾸 많이 울수록 심장이 흥분돼 버려요.
음,
음.
그러면은 잠을 잘 못 자요.
네.
얕은 잠 자는 거예요. 자꾸 마렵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애기 달래는 거를 잘 달래셔야 되는데, 자, 여기까지 하고 달래는 거를 한 번 더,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코칭을 받아보시니까 어떠세요?
속 시원하게 조금 정답을 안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예.
좋았습니다. 네.
네네. 자, 엄마는 어떠세요?
저희는 도우미도 안 쓰고 그 조리원 나오고 나서 둘이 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계속 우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래서 처음에 계속 먹이고 막 유튜브 찾아보고 하는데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다 획일적으로 뭐 수유텀을 늘려라 이런 답밖에 없었어서 우리 애기가 어떤 성향인지 뭘 원하는지 몰랐었는데 그게 직 도연이 보시면서 얘기해 주시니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음, 음, 네.
음.
네.
네네. 이렇게 맘트미의 육아 코칭이 필요하지 않은 분들이 아무도 없다는 거를 <laughs> 또 한번 이렇게, 어, 이 현장에 와서 느끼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맘트미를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네,
맘트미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영미였습니다. 자, 달래기 실전.
도현, 도현이 야무지게 우네.
<laughs> 자, 조금 더.